안녕하세요. 책 먹는 여자 최서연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와 책 맛있게 먹을 준비 되셨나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5년 정도 이분의 책을 보고 나서 아, 마케팅이란 이런 거구나. 어머, 글을 이렇게 잘 쓰시다니 생각을 했는데요. 그 후에 제가 이런 책들을 보아왔습니다. 빌 비숍의 핑크 펭귄, 브랜든 버처드의 백만장자 메신저. 이 책들 전에 이미 이분이 저에게 마케팅에 대해서 흥미를 가르쳐 주셨는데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짠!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알라딘의 북커버가 판매를 하길래 한번 구입해봤어요. 이제 베일을 벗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늘 소개해드릴 책입니다. 린치핀. 슈퍼맨이네요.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존재. 슈퍼맨 한 명뿐이죠. 아이언맨 한 명뿐이죠. 그렇습니다. 세스 고딘의 린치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판사는 라이스 메이커입니다. 평범한 톱니바퀴로 끝날 것인가? 작지만 강력한 린치핀으로 거듭날 것인가? 뉴욕타임즈 10년 연속 베스트셀러라고 합니다. 린치핀의 의미가 뭔지 아세요? 제가 사전 찾아봤거든요. 린치핀은 마차, 수레, 자동차의 바퀴가 빠지지 않도록 축에 꽂는 핀이라고 하는데요. 외교적으로는 꼭 필요한 동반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린치핀의 의미는 대체할 수 없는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당신은 린치핀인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 린치핀인가요? 저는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스 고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책을 쓰는 베스트셀러 작가, 강연가, 기업가, 다른 무엇보다 명실상부한 선생님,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블로그를 만들었고 보랏빛 소가 온다, 마케터는 새빨간 거짓말쟁이, 퍼미션 마케팅, 더 딥을 비롯해 19권의 베스트셀러를 쓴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도 세스 고딘의 책을 처분은 몇 개 했어요. 미니멀 라이프를 하면서. 그럼에도 제가 가지고 있는 책들은 The Dip, 얇지만 강력한 책 The Dip을 가지고 있고 마케팅이다. 원래 세스 고딘 책이 기본 두께가 다 이래요. 그러니까 짤막짤막한 글들이 모이다 보니까 읽다가 중간에 멈췄는데 이번 기회로 다시 한번 읽어봐야 되겠습니다. 이 책도 가지고 있고요. Small is the New Big이란 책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작은 것이 큰 것이다. 다음, 이상한 놈들이 온다. 그래서 세스 고딘 책을 읽으면서 아, 마케팅이란 이런 거구나. 잘 몰랐을 때에도 흥미를 느꼈던 분야인데요. 린치핀을 읽으면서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 책을 한 3년 정도 전에 읽었던 책이에요. 제가 막 줄텄던 구절을 보니까 지금하고 판이합니다. 처음에 제가 책을 그냥 막 읽었을 때와 지금은 제가 강의도 하고 유튜브란 도구를 통해서 약간 이제 조금씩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내가 린치핀이 아니었을 때의 느낌과 내가 조금씩 린치핀을 찾아가는 지금에 있어 보니까 읽는 맛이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다시 제가 소개시켜드릴 예정입니다. 이 책을 세스 고딘 왜 썼을까요? 그래서 저는 책을 읽을 때 항상 작가가 이 책을 왜 썼는지 그 의도부터 많이 파악을 하려고 하거든요. 작가가 우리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알아야지 제가 찾고 싶은 것과 이어지잖아요. 즉 줄탁 동시가 되는 거죠. 작가가 의도하는 게 뭐지? 나한테 왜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지? 왜 이 책을 썼지? 라고 하면은 책을 읽는 맛이 달라집니다. 첫 번째에 나오는 구절이에요. 우리는 그저 그런 톱니바퀴가 아니다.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는 예술가다. 예전에는 이 문구가 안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예술가라는 멘트가 되게 와닿더라고요. 의사들이나 유튜버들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고 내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세상에 내보낸 사람이기 때문에 전 예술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린치핀에서 세 가지 키워드를 뽑아봤는데 첫 번째는 당연히 린치핀, 두 번째는 예술가, 세 번째는 선물입니다. 예전에 전 보이지 않았던 구절들이 보이면서 정말 재미있게 읽었는데요. 왜 예술가가 나오고 왜 선물이 나오지? 다시 한번 읽고 지금까지 읽은 책들을 합쳐보니 세스 고딘이 얘기했던 예술가라는 것 또는 선물이라는 것이 결국 우리의 탤런트, 우리의 재능을 어떻게 세상에 내보일지, 어떻게 사람들한테 마케팅할지 그런 용어의 차이더라고요. 그래서 백만장자 메신저에서는 공짜 마케팅이라는 용어도 나오고요. 핑크펭귄에서는 핑크펭귄이라는 동물 이미지를 썼잖아요. 그런 것들이 세스 고딘 얘기했던 이런 내용들과 딱 맞닿아 있어서 책을 정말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책먹는 여자가 뽑았던 베스트 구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책 읽으실 때 꼭 추천드리는 방식이에요. 목차 놓치지 마세요. 목차를 읽어야 작가가 어떤 말을 할지 핵심적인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요걸 먼저 보고, 아, 이런 궁금증, 작가가 이런 말 하려고 했구나, 빨리 봐야 되겠다, 이런 흥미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목차 옆에 세스 고딘의 한 말입니다. 세상은 계속 변하고 있으며 살아가는 일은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들어졌다. 이제 우리는 진정한 혁명을 앞두고 있다. 이제는 누구나 맘먹으면 자신이 관심을 갖는 곳에 소중한 기여를 할 수가 있다. 누구나 자신만의 예술을 펼치고 선물을 쉽게 줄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 하지만 어떻게 보상을 받을 수 있을지 막막하기만 하다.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다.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 이 책의 목표는 우리 스스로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존재가 되는 선택을 왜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일깨워주는 것이다. 앞부분에 책의 요약이 다 돼 있습니다. 선물, 기여, 대체하지 못한 그런 존재 다 나오거든요. 자, 목차는요. 공장 시대 이후 새로운 집단이 탄생하다. 나는 어떤 선택을 했는가? 우리는 세뇌당하고 말았다. 새로운 리더 린치핀 선언. 언제까지 톱니바퀴로 살 것인가? 왜 남보다 튀는 것을 두려워하는가? 선물의 힘, 지도 없이 세상을 여행하기, 현재에 만족할 것인가? 차이를 만들 것인가?
모든 것은 관계에서 시작한다. 린치핀이 가지는 7가지 능력. 실패는 패배가 아니다. 린치핀이 되기로 선택하라 라고 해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서 목차만 하나하나 뚝뚝 떼어도 한 권의 책을 될 만큼 도움되는 내용들이 많이 있거든요. 우리가 왜 linchpin이 돼야 되는지 ABC의 종말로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55쪽입니다. 지금껏 우리가 알던 일들은 출근을 한다는 사실만으로 보수를 지급해왔다. 손턴 메이는 이러한 시스템을 출근 기반 보상 ABC, Attendance Based Compensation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이제 ABC의 시대는 끝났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일이라면 꼭 필요한 사람들, 즉 linchpin으로 채워진다. 이들은 자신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을 함으로써 차이를 만든다. 그래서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좀 불편하실 구절이긴 하지만 시대의 흐름이 조기 은퇴도 많아지고 은퇴를 하잖아요. 그럼 또 다른 어떤 나의 제2, 제3의 인생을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단순히 출근해서 일을 하고 은퇴를 했다고 해서 내 모든 생에 있어서 경제 시스템이 끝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번역의 그런 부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단어가 되게 특이했어요. 210쪽에 나오거든요. 왜 남보다 튀는 것을 두려워하는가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자, 이제 linchpin이라는 거는 대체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세스 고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튀는 것은 감정 노동인데 그것이 너에게 크나큰 소득을 불러다 주고 너를 키워주기 때문에 감정 노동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정령과 저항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를 미치게 만들기도 하고 특별하게 만들기도 하는 우리 마음에는 두 가지 구별되는 부분이 있다. 정령과 저항이다. 정령은 훌륭한 생각, 혁신적인 통찰, 너그러움, 사랑, 관계, 다정함의 원천이다. 저항은 우리의 정령과는 다르게 세상을 욕하는데 모든 시간을 쏟는다. 저항은 도마뱀 안에서 산다 라고 하면서 엘리자베스 길버트, 즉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책을 쓴 작가의 테드 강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책을 보고 나서 바로 엘리자베스 길버트의 테드 강연을 찾아보았는데요. 그 엘리자베스 길버트가 한 얘기는 이거예요. 자기가 이제 먹고 기도하고 너무 폭발적으로 사랑을 받은 거예요. 후속작으로 뭐를 해도 그것만큼 넘을 수 없다는 사실 때문에 아예 글을 쓰지 못한 거죠. 두려웠습니다. 또 실패할까봐. 첫 작품만큼 두 번째가 성공하지 못할까봐 그래서 아예 글을 쓰지 못했는데 본인이 계속 대화를 한 거예요. 스스로 내면을 들여다보면서 내가 더 좋아하는 게 뭐지? 나보다 더 사랑하는 게 뭐지? 계속 물었더니 자기는 글을 쓰는 거더래요.
나는 계속 글을 쓰고 실패해도 글을 쓰고 또 쓰고 나는 글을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쓰다 보면은 실패할 수도 있지라고 인정을 하면서 계속 다시, 다시, 다시 라고 했다는 겁니다. 결국 여기에서 얘기하는 정령이죠. 그래서 아, 두려워. 할 수 있을까? 첫 작품만큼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저항감 때문에 책을 아예 쓰지 못했다 그러면 엘리자베스 길버트라는 사람은 테드 강연을 쓸 수 없었을 뿐더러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의 작가로 머물렀을 수도 있겠죠. 근데 남보다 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튀라고 합니다. 참 특이했던 부분인데 선물의 힘이라고 해서 전 왜 린치핀이 갑자기 선물이지? 그래서 좀 궁금증을 가지고 읽었는데 이제는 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선물의 힘 구절인데요. 예술은 선물이다. 선물은 거래가 아니다. 되돌려 받고자 하는 마음을 품지 않고 행하는 상호작용이다. 선물을 주고받는 문화는 지구상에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이어져 내려왔다. 선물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나로 묶어주는지 이해하는 것은 린치핀이 되기 위한 중요한 첫걸음이다 라고 합니다. 예술가는 선물을 주는 사람이다. 선물이라는 게 주고받으면서 저항을 완화시키고 최고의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고 합니다. 선물을 주는 행위는 그 사람의 존재를 꼭 필요하게 만들어주고 선물을 발명하고 예술을 창조하는 일은 시장이 요구하는 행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선물 이런 의미도 있지만 예술가로서 나의 재능을 세상에 기부하는 것 또는 내 재능을 발견하고 내가 스스로 해내는 것도 저는 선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라는 사람이 두려워서 강의를 하지 않아. 나라는 사람이 악플이 두려워서 유튜브를 하지 않아. 누가 나의 영상을 볼까? 내가 말하는 게 누구한테 도움이 될까? 이런 질문을 가지고 아무것도 해버리지 않으면, 두려워하면은 나의 도움 하나가 누군가한테 절실하게 필요했던 걸 수도 있는데 내가 그거를 두려워서 하지 않았다. 이건 선물이 되지 못하지만 용기를 내서 영상을 찍잖아요. 용기를 내서 블로그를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나의 도움 필요한 사람한테 간 것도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의미에서 세스 고딘 얘기한 전 선물을 받아들였고 린치핀이 되기 위한 감정 노동이 될 수 있겠고요. 예술적 행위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구절 더 소개시켜 드릴게요. 린치핀이 가진 7가지 능력입니다. 린치핀은 조직을 위해서 두 가지 일을 한다. 첫 번째, 감정 노동을 아끼지 않고 발휘하는 것과 두 번째, 지도를 만드는 것이다. 자신을 꼭 필요한 사람으로 만드는 목록을 떠올려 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것이다. 7가지 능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직 구성원들이 접촉할 수 있는 고유한 통로를 만든다. 고유한 창의성을 발휘한다. 3. 매우 복잡한 상황이나 조직을 관리한다. 고객을 이끈다. 5. 직원들에게 영감을 준다. 6. 자신의 분야에서 깊은 지식을 제공한다. 독특한 재능을 지닌다. 저는 이 중에 <laughs> 한 반은 되는 것 같아요. 린치핀은요, 타고나는 게 아니라 선택이라고 합니다. 내가 그렇게 하기로 하는 순간 linchpin이 된다고 해요. 어렵죠. 어느 누구가 시켜서가 아닌 내 스스로가 linchpin이 되겠다, 대체할 수 없는 인간이 되겠다라고 선택하는 순간 linchpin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관심받고 싶어하는 것도 있잖아요. 본능적으로 누군가한테 도움을 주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잖아요. 그 모든 것에 저는 대체할 수 없는 존재 linchpin이라고 생각합니다. 선물은 받을 때도 좋지만 저는 줄 때도 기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이 사람 이게 받으면 어떨까라는 그런 설렘으로 선물을 주기도 하는데요. 저희 삶은 선물로 만들어 보시죠. 매일매일 살면서 내가 이거 몰랐던 거 알았는데 누군가한테 알려주면 도움 되겠는데? 블로그에 보시고 인스타에도 정보 올려보시고 저처럼 유튜브에도 책 소개도 해보시고 좋은 정보도 올려보시면서 하루하루 대체할 수 없는 존재 linchpin이 함께 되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책 먹는 소개해드린 린치핀은 어떤 분들 읽으시면 좋냐고요. 쳇바퀴 돌듯 살면서 아, 돌파구가 필요해. 내가 원하는 모습이 이런 게 아니었는데, 난 이런 평범함을 원치 않았는데, 나는 많은 영향력 끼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목마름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읽어보십시오. 린치핀 어느 구절 펴서 먼저 읽으셔도 좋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가장 먼저 읽어보실 부분은 왜 남보다 튀는 것을 두려워하는가, 199쪽부터 읽어보시면 이 책을 읽을 때 도움 되실 겁니다. 왜 나는 튀는 것을 두려워하는가, 두려움을 이겨내시고 린치핀을 선택하시죠. 오늘 책 먹는 여자와 책 맛있게 드셨으니까 도움 되셨다 그러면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로도 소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